경비원 근무를 마치고 빌딩 도서관에 있을 때였어요. 밤 열 시쯤 작업을 마치고 집에 가려는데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 별일 없나? 거기 시청에서 가깝지? 어. 야, 거기 대형 사고 났단다. 조심해. 창밖을 보니까 칠 차선 대로에 경찰 병력이 줄지어 서 있고 도로가 통제되어 있었어요. 승용차가 인도로 돌진해 시민 아홉 명이 죽고 여섯 명이 다친 대형 사고였어요. 다음날 언론과 유튜브에서는 온통 시청역 참사에 대한 보도가 쏟아져 나왔어요. 운전자는 급발진을 주장했어요. 절대 급발진 아니야. 차가 천천히 멈추잖아. 음주도 아니라는데? 운전 미숙이네. 아니야, 부부싸움이래. 하여튼 노인네들 다 면허 취소시켜야 돼. 여러 가능성이 나왔지만 어떤 것도 이해가 안 됐어요. 정말 급발진인가? 급발진이라고 해도 꼭 인도로 갔어야 했나? 며칠이 지나도 사고 원인은 밝혀지지 않고 온라인에서는 근거 없는 추측과 비난만 계속됐어요. 하루 종일 시청역 참사 생각 때문에 글에 집중이 안 됐어요. 저는 현장에 가보기로 했어요. 당직 근무 마치고 가본 현장엔 아직도 추모하는 메모들과 사고 흔적이 남아있었어요. 호텔에서 나와 역주행 도로로 들어가려면 핸들을 많이 꺾어야 했어요. 여기서 정면에 들이받을 순 없었나? 급발진이라는 걸 안 지 얼마 안 돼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다면 역주행 방향으로 갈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길 따라 걸어가 봤어요. 생각보다 금방 사고 현장에 도착했어요. 거리가 엄청 짧구나. 차가 백 킬로미터 속도로 제어가 안 됐으면 생각할 틈도 없이 사고 현장까지 왔을 거예요. 사고 당시 씨씨티비를 다시 봤어요. 횡단보도 사람들 피하려다가 인도로 돌진하게 된 건 아닌가? 급발진이라고 가정하고 보면 어쩔 수 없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현장에 와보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었어요. 사고 후에 보인 운전자의 행동이에요. 언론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운전자는 차가 멈춘 뒤에 같은 회사에 다니는 동료에게 전화를 했다고 해요. 형, 이거 급발진이야, 급발진! 바로 뒤에 고개만 돌리면 사람들이 쓰러져 있는 게 보였을 텐데 만약에 구호 조치에 대한 책임의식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어떻게든 현장을 확인하려고 했을 거예요. 몸이 아프면 부인한테 현장에 대해 물어보면서 피해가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보려고 했다거나. 그런데 목격자가 아닌 사고 가해자가 지인에게 현장 상황에 대해 설명하는 듯한 통화를 했다니 이해가 안 갔어요. 이후에 동승자였던 부인에게도 비슷한 태도가 보였어요. 녹취록에 따르면 그분은 지인과 통화를 하면서 이런 말을 했대요. 급발진이야, 급발진. 아유, 여기 난리도 아니야. 전쟁이야, 전쟁. 마치 제삼자가 사고 현장을 보고 하는 말처럼 거리를 둔 태도였어요. 사람들은 급발진이냐 아니냐를 두고 목에 핏줄을 세워가면서 언쟁을 벌였지만 전 사고 후에 운전자와 부인의 행동에 더 관심이 갔어요. 그건 인간의 본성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두 사람의 말과 행동을 들여다보면 평소의 가치관을 알 수 있어요. 그분들은 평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기계적으로 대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겉으로는 친하게 보이더라도 속으로는 내 가족, 내 안위를 챙기는 게 인생의 일 순위였을 거예요. 그리고 인생을 살면서 옳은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했더라도 귀찮고 힘드니까 그냥 편한 대로 살아왔을지도 몰라요. 평상시에 이웃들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베풀고 무엇이 옳은가 무엇이 정의인가를 생각하고 실천하면서 살아왔다면 열다섯 명이 내 차에 치여 쓰러져 있는데 원인이 급발진이라는 것만 강조하면서 자기 살 길만 찾진 않아요. 사고 직후 아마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을 거예요. 난 어떻게 되는 거지? 어떻게 해야 내가 살지? 한편으론 그렇게 된 가정을 알 것 같아요. 인간은 이기적인 동물이니까요. 바쁘고 팍팍한 이 사회를 살다 보면 정의나 순수 따위는 뜬구름 잡는 소리라고 생각하게 되죠. 돈이 최고의 가치고 돈 없으면 죽는다고 믿기도 해요. 남을 밟고 올라가지 않으면 내가 밟히는 세상이라는 걸 뼈저리게 깨닫죠. 그래도 이건 아니에요. 이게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은 아니에요. 얼마 전 우리나라의 유명한 미스터리 소설 홍학의 자리를 쓴 정혜연 작가님 북토크에 다녀왔는데 이런 말이 나왔어요. 작가님은 실화를 바탕으로 소설을 쓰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아무리 흥미로운 소재라도 실화를 쓴 적은 없어요. 잘못하면 사건의 피해자분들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거든요. 작가한테도 윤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누군가의 마음을 다치게 하면서까지 쓰는 건 잘못됐다고 봐요. 그 자리에 있던 참석자들도 공감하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역주행으로 인한 사고는 그분들의 잘못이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아직 원인을 밝힐 수 있는 증거는 부족하죠. 하지만 그분들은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직접 유족들을 찾아가 고개를 숙이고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유가 어쨌든 하루아침에 가족을 잃어버린 분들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려는 노력을 하길 바라요. 살다 보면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있고 제어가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안 되는 걸 가지고 안타까워하거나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지 생각하면서 해야 할 일을 하는 게 우리한테 도움되는 태도라고 생각해요. 저도 정신 차리고 제 삶을 핸들링 해야겠어요. 사람들이 극장에 안 간다고 해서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어요. 내 이야기를 어떻게 전할지 고민하는 것, 재미있는 이야기로 희망과 위로를 주는 것, 그게 제가 해야 할 일이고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시청역 참사 현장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남겨놓은 추모의 메시지가 붙어 있었어요. 저는 현장을 보면서 사고로 유명을 달리한 분들과 유가족분들께 가슴 깊이 위로의 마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자전거의 핸들을 돌려서 제가 가야 할 길 갔어요.